자, 강경희 이 선수가 바로 FC남동 수비의 핵심입니다. 네.
남동 계속해서 앞으로 길게 찔러주고 있거든요.
지금 연결됐어요. 네.
한지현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크로스 올라왔고요. 헤딩 걷어냈습니다. 이 공이 그대로 네, 오!
아, 김현수에게 주기 틀었어요. 오!
여기서 이게
들어갑니다.
골이 됐습니다. 네. 아, 여기서 공이 슈팅이 컨트롤 되면서
우리 FC 남동의 첫 번째 골을 성공.
지금은 노원에게 운이 따르지 않았고요. 노원은 최근 4연패, 그리고 남동은 최근 2연패 중입니다. 남동이 올해 신생팀이기 때문에 지금도 역습입니다.
오성진인데요.
오성진이 빠르게 달려갑니다.
아, 발빠른 오성진!
오성진이 연결하는데 슈팅! 골!
골!
골 기록하는 문준호입니다.
오성진 선수의 기습적인 공격 가담.
우리 FC 남동 두 번째 멋진 골을 성공시킨 선수 9번 문준호.
오성진의 적극적인 공격가다. 그리고 매서웠던 오성진의 패스, 그리고 날카로웠던 자, 남동의 공격. 주토 쳤습니다. 연결합니다.
이쪽으로 침투한 선수를 봤거든요. 이게 또 태클이었지만 그대로 연결됐습니다.
지금 장재 헤딩 맞고 이게 또 연결됩니다. 강민규에게 연결됐습니다. 강민규가 슈팅 들어갑니다. 세 번째 골 만들어내는 강민규.
골! 세 번째 FC 남동의 골을 성공시킨 선수는 38번에 강민규.
자, 4경기 만에 골을 터뜨리는 강민규 올 시즌 5호 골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골이 들어간 지 불과 3분 만에 강민규의 올 시즌 다섯 번째 골이 이 중요한 상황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선수가 바뀌면서 확실히 공격에는 활로를 찾지 못하는 모습을 오늘 보였는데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윤지환 선수에게만 공격이 가중되는 그런 역효과가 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민혁 연결합니다.
이게 또 패스가 계속 살아나가고 있고요.
네, 유동규의 슈팅 들어갑니다. 네 번째 골 터뜨리는 FC남동.
골! 자, 네 번째 FC 남동의 골을 성공시킨 선수 19번 유동규.
자, 동규 선수입니다. 네,
멋진 골 감사합니다.
방금도 이 중원에서 패스를 너무너무 쉽게 받는 모습을 노원유나이티드가 노출을 하면서 또 바로 슈팅까지 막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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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